사기조신대론 편제이. 춘삼월 차위 발진, 천지구생 만물이영, 야화조기 광보어정, 피발완형 이사지생, 생이 물살, 여의 물탈, 상이 물벌, 차 춘기지응 양생지도야. 봄의 세 달은 이를 발진이라고 합니다. 천지자연이 생기를 띠면서 모든 사물이 흥성합니다. 밤이 되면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 정원에서 천천히 거닙니다. 상투를 풀고 몸을 느슨하게 해서 밝은 생각이 절로 떠오르게 합니다. 살리되 죽이지 않고 주되 빼앗지 않으며 장려하되 징벌하지 않으니 이것이 봄 기운으로 해야 할 생명의 싹을 틔우는 원칙입니다. 역지 즉 상간, 하위 한변, 봉장자 소. 이 원칙을 거스르면 간이 상해서 여름에 냉기의 병을 앓으니 원기 키우기를 적게 한 까닭입니다. 하삼월 차위 번수, 천지기교 만물화실, 야화조기 무염어일, 사지문호 사화영성수, 사기득설, 약소의 제외, 자하기지응 양장지도야. 여름의 세 달은 이를 번수라고 합니다. 천지의 기운이 교류하며 만물이 꽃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밤엔 잠자리에 들고 아침 일찍 일어나매 햇살을 싫어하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에 분노가 없게 하면 마음에 꽃이 피고 이삭이 패며 생기를 발산하게 해서 좋은 일이 밖에 많은 것처럼 합니다. 이것이 여름 기운으로 해야 할 생명을 번성하게 하는 원칙입니다. 역지즉 상심, 추위 해학, 봉수자소, 동지 종병. 이 원칙을 거스르면 심장이 상해서 가을에 열병 학질을 앓으니 이는 거둔 힘이 적은 것이며 겨울 되면 재차 병이 생깁니다. 추 3월 차위 용평, 천기 2급, 지기 이명, 조와 조기, 역의 구흥, 사지안녕, 이완추형, 수렴 신기, 사추기평, 무외기지, 사폐기청, 차 추기지응.
양수지도야. 가을의 세 달은 이를 용평이라 합니다. 하늘의 바람이 세며 땅의 기운은 맑아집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를 달의 시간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생각을 편안하게 해서 가을의 싸늘한 기운을 풀어줍니다. 정신과 정기를 거두어들이고 가을 기운을 평온하게 합니다. 생각이 밖으로 흩어지지 않게 해서 폐부의 기운을 맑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가을 기운으로 해야 할 거두어들임이라는 원칙입니다. 역지즉 상폐, 다위 손설, 봉장자소. 이 원칙을 거스리면 폐가 상해서 겨울에 손설, 설사를 앓게 되니 이는 저장해 놓은 기운이 적기 때문입니다. 동삼월, 차위, 폐장, 수빙지탁, 무여호양, 조화만기, 필대일광, 사지, 약복, 약익, 약유사의, 약이유득, 거한취온, 무설피부, 사기극탈, 자, 동기지응, 양장지도야. 겨울의 세 달은 이를 폐장이라고 합니다. 물이 얼고 땅이 갈라짐으로 양기를 동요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남에 반드시 햇볕이 들 때까지 기다립니다. 생각을 가슴속에 숨긴 듯이 하고 마치 비밀이 있는 듯이 하며 이미 무언가를 가진 듯이 합니다. 찬 것을 멀리하고 따뜻한 것을 가까이 하되 피부로 땀을 흘려 기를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겨울의 기운으로 해야 하는 저장 축적의 원칙입니다. 역지자 상신, 춘위 위궐, 봉생자소. 이 원칙을 거스리면 신장이 상해서 봄이 되면 위궐, 즉 마비되고 무력함을 앓게 되니 싹 틔우는 힘을 적게 모았기 때문입니다. 천기, 청정 광명자야, 장덕부지 고불하야, 천명 즉 일월불명, 사해 공규, 양기자 폐색, 지기자 모명, 운무부정 즉 상응 백로불하. 하늘의 기운은 청정하고 광명합니다. 자연의 힘을 감추고 있으므로 아래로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하늘의 힘을 감추지 않으면 해와 달이 빛나지 못하고 나쁜 기운이 인체의 구멍으로 침범하듯 합니다. 양기가 막히고 땅의 기운이 탁해집니다. 구름이나 안개가 정미하지 못하면 맑은 이슬이 내리지 않습니다. 교통 불표, 만물 명고 불시, 불시 즉 명목 다사, 악기 불발, 풍우 부절, 백로 불하, 즉 울고 불영, 적풍삭지, 폭우삭기, 천지사시 불상보, 여도상실, 즉 미양절멸. 하늘과 땅의 기운이 소통하지 않으니 만물의 생명이 창성하지 못합니다. 창성하지 못하면 좋은 나무들도 다 죽게 됩니다. 나쁜 날씨가 벼랑간 나타나고 바람과 비가 균형을 이루며 맑은 이슬이 내리지 않으면 생기가 시들어서 번성하지 못합니다. 돌풍이 자주 불고 폭우가 내리면서 천지 사계절이 조화를 이루면 자연의 섭리와 어긋나며 중간에 생명이 끊어져 만물이 소멸합니다. 유 성인 종지 고 신무 기병 만물 부실 생기 불갈. 오직 성인만이 자연의 섭리에 따르기 때문에 몸에 큰 병이 없고 만물도 균형을 잃지 않으며 생기가 끊기지 않습니다. 역춘기 즉 소양불생 간기 내변, 역하기 즉 태양불장 심기 내동, 역추기 즉 태음불수 폐기 초만, 역동기 즉 소음불장 신기 독침. 봄의 기운을 거스르면 소양의 힘이 싹을 틔우지 못해서 간에 쌓인 기가 안에서 병변이 됩니다. 여름의 기운을 거스르면 태양의 힘이 성장하지 못해서 심장의 기가 안에서 허하게 됩니다. 가을의 기운을 거스르면 태음의 힘을 거두어들이질 못해서 폐부의 기가 답답한 천식이 됩니다. 겨울의 기운을 거스르면 소음이 축적되지 못하고 신장의 기가 허약해 설사를 합니다. 부사시 음양자 만물지 근본이야. 소위 성인 춘하 양양 추동 양음 이종 기근 고여 만물 침부어 생장지문. 사계절에 따른 음양의 변화는 모든 생명의 근본입니다. 성인은 봄, 가을에 양기를 확장하고 가을, 겨울에는 음기를 보양해서 생명의 근본 원칙을 따랐습니다. 그렇게 순환의 규칙 앞에서 만물과 함께 했습니다. 역기근 즉 벌기본 괴기진의 고음양사시자.
만물지 종시야, 사생지 본이야, 역지즉 재해생, 종지즉 가질 불기, 시위 득도. 이런 규칙을 거스르면 인간의 생명력이 손상되고 원기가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음양과 사계절이란 만물의 처음과 끝이며 생명이 살고 죽는 근본입니다. 이를 거스르면 재앙이 생기고 이를 따르면 큰 병에 걸리지 않으니 이를 일컬어 생명의 도를 깨쳤다고 합니다. 도자, 성인 행지, 우자, 폐지, 종, 음양, 즉생, 역지, 즉사, 종지, 즉치, 역지, 즉란, 반순이 역, 시위, 내격. 이 도를 성인은 실천했고 우매한 자는 어겼습니다. 음양의 이치란 그걸 따르면 살고 거스르면 죽습니다. 이를 따르면 병도 다스려지고 이를 거스르면 힘들게 됩니다. 순응하지 않고 거스른다면 이를 내격, 즉 조화가 어긋났다고 합니다. 시고 성인 불치 이병, 치 미병, 불치 이란, 치 미란, 차지위야, 부병 이성이 후 약지, 난 이성이 후 치지, 비요 가리 천정, 투이 주추, 불역 만호. 그래서 성인은 병든 뒤에 치료하지 않고 아직 병들지 않았을 때 몸을 다스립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의 다스림이 아니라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다스림이란 바로 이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미 병이 깊은 뒤에 약을 쓰고 혼란이 온 뒤에야 다스리는 것은 마치 목이 마르고 나서 우물을 파고 싸움을 시작하고 나서 무기를 만드는 일과 같으니 그건 너무 늦은 것 아닙니까?